미란이 엄마. 아 근데 어 뭐, 아 뭐, 아 이상, 이상하게 있어. 아씨 룰이. 아이 뭐야 이거. 아이씨. 아니 유부녀 이상형 월드컵인데 왜 유부녀 만화 속 유부녀 월드컵? 이거는 있을만 하긴 해. 이건 왜냐면은 실제 존재하는 캐릭터가 아니니까. 고, 고해미 엄마 vs 장비 엄마. 이거를 제가 골라도 될지, 왼쪽 분을 고르는 거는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 있지 않을까. 기영이 엄마 vs 신데렐라 계모. 신데렐라 계모. <laughs> 켄카 암컷 vs 미란이 엄마. 근데 이 미란이 엄마님은, 이분은 근데 안경 벗으면은 진짜 미인이세요. 이건 코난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분은 진짜 완전 그 미란이 아빠분이 완전 복받을 정도로 완전 약간 균형이 안 맞을 정도로 엄마 쪽이 엄청 예뻐. 미란이 엄마. 아 근데 어 뭐, 아 뭐, 아 이상, 이상하게 있어. 아이씨 룰이. 아이 뭐야 이거. 아이씨. 오. 근데 이 미란이 어머님이 세계관에서 정말 손에 꼽는 미인인 거는 둘째로 치더라도 이 켄카 암컷을 <laughs> 고를 수는 없지 않나.
내가 왜 김정수를 응원해야 돼? 나는 그냥 서렌더방에서 도배하는 둥지일 뿐인데.
이 포켓몬을 좋아하는 분들이 아니고서야 왼쪽을 고르시는 분들은 없지 않을까. 저 자기 새끼랑 한, 한시도 떨어지지 않는 이 모성애는 물론 대단하긴 하지만 그래도 미란이 어머님을 고르겠습니다. 영심이 엄마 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씨. 돌아가신 분을 고르는 거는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지 않나 싶어요. 논란의 여지가 있겠네요. 마디 심슨 대 기동이 엄마. 기동이 엄마가 <laughs> 이 중에 어느 분이에요? 아니, 왼쪽 분이 엄마신가? 가운데 분이 엄마신가?
이 마지 심슨 이분은 이 심슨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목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마지 심슨님으로 가겠습니다. 와, 토리에 대 퉁퉁이 엄마. <laughs> 제가 언더테일을 해보진 않았지만은 제가 그래도 언더테일 방송에 몇 번 봤거든요. 뭐 강현씨가 하는 거라든지 육삼님이 하는 거라든지. 근데 이 토리의 이분은 모성애가 장난이 아니야. 그리고 생긴 것도 이 좀 그래픽이 좀 픽셀이 깨져서 그렇지 이 애니메이션 작화로 봤으면은 좀 이쁠상이에요. 토리에. <clears throat> 지미 뉴트론 엄마 vs 빅맘.
진짜 만든 새끼 싸대기 개 때리고 싶네.
빅맘은 근데 이름만 빅맘이고 엄마가 아니지 않나 실제로는? 가짜 엄마를 고를 순 없죠. 유부녀 월드컵인데. 아, 그리고 이 유부녀 월드컵이기 때문에 정확히는 결혼을 했어야 유부녀잖아요.
님들 짱구애미 나왔나요?
이 유부녀 월드컵인데 진짜 유부녀가 아닌 가짜 유부녀는 고를 수 없겠죠. 통키 엄마 대 쥐돌이 엄마? <laughs> 암컷. 근데 통키 어머님은 조금 통키랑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 보이시는데? 쥐돌이는 도대체 어디에 나오는 캐릭터예요? 쥐돌이 엄마님은 쥐돌이 엄마. 한국 애니 사상 최악의 막장 캐릭터. 왜? 쥐, 쥐돌이 엄마가 얼마나 착하게 생겼는데 왜? 아, 이 쥐돌이가, 이 쥐돌이가 최악의 캐릭터다. 야, 이 진짜 쥐새끼. 아, 이 쥐돌이 어머님이 고생 좀 하셨겠는데? 이 통키 엄마는 제가 피구왕 통키를 안 봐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이 쥐돌이 엄마는 이 모성애가 느껴져요. 텍스트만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쥐돌이 엄마를 고르는 게 맞지 않을지. 인조인간 십팔 호 대 심바 엄마가 암컷. 근데 심바 엄마, 아니 근데 인조인간 십팔 호가 유부녀예요? 이 트랭크스 맞나? 트랭크스 마누라인 건 아는데 애가 없지 않나? 인조인간이라 가지고 애를 못 낳잖아요. 아, 크리링이에요? 아, 크리링 마누라인데? 아, 크리링 마누라인 건 아는데 근데 인조인간이라 애를 못 낳잖아요, 제 말은.
인조 인간인데 자궁은 애가, 자궁은 인간이라 애가 있음? 아, 사실 저는 드래곤볼 세대가 아니라 가지고 드래곤볼 이 세계관을 잘 몰라요.
오히려 좋아.
저는 그 드래곤볼 어디까지 봤냐면은 그 천하제일 무술, 무술대회 해가지고 이 손오공 아직 지읒밥일 때, 손오공 별로 안 셀 때, 거기까지 봤어요. 막 모험 떠나고 거북도사랑 어, 피콜로가 제일 셀 때, 야무치가 라이벌일 때, 맞아요, 맞아요. 딱 그때까지 봤어요, 저는. 그 이후로는 몰라요. 그럼 안 본 거예요? 그럼 안 본 거야? 난 근데 그때까지 정말 재밌게 봤어. 그러면 인조인간 십팔 호는 유부녀가 맞는 걸로? 근데 심바 엄마는 제가 이 라이언킹이라는 작품은 많이 봤는데 심바 어머님은 제가 알기로 이 작품에서 일찍 돌아가시지 않나요? 이 심바 아버님이랑 같이 이 권력 싸움의 희생양으로, 아, 아니다, 아니다. 심바 엄마는 안 죽는다. 심바 아빠가 일찍 죽고, 이 심바 엄마는 이 심바 삼촌이랑 강제로 약간 이 권력을 위해서 약간 맺어질 뻔하다가 이제 심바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이 심바 엄마는 <laughs> 이거를 내가 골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심바 엄마가 얼마나 매력적인 이 암컷 사자길래 심바 삼촌이 욕심을 냈을까 라는 생각으로 생각을 해보면 심바 엄마가 훨씬 매력적인 유부녀가 아닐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이 인조인간 십팔 호 이분이 매력적으로 생겼지만은 작품 내에서 막 손오공이 막 욕심내고 막, 막 트랭크스가 욕심내고 뺏으려고 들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이 얼마나 매력적인 유부녀길래 이 다른 자기 형의 와이프를 욕심을 내는가. 이 심바 엄마를 <laughs> 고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정수씨 진짜 마음이 시궁창이네요.
지우 엄마 나왔네? 근데 이 지우 엄마는
카메라 꺼졌을 때 어땠을까를 봐야 하지 않을까요?
지우 아빠가 이 작중에서 안 나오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이 지우 엄마는 결혼을 안 하셨을, 안 하셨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 애는 있지만 유부녀는 아니신 거지.
지우 엄마는 라이벌이 두 명인가요?
지우 엄마. 아, 이상한 거 나오지 않겠지?
나중에 편집자 캐로님은 이걸 편집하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잠깐만요. 아씨. 지우 엄마. 아, 이상한 거 있어.
는 얼마만에 찾았길래 꼼이랑 에요.
아씨. 아, 너무. 훈이 엄마. 아, 이 훈이 어머님 근데 극중에서 별로 존재감이 없어요. 이 짱구를 안 보신 분들은 제 방송에 없겠지만, 이 훈이 어머님은 보면은 작품에서 이 철수 엄마, 유리 엄마, 이 짱구 엄마 전부 존재감이 있거든요. 근데 훈이 엄마는 좀 그냥 약간 어머니들 사이에서 딱히 존재감도 별로 없고, 이 유리 엄마는 막 토끼만 좀만 빡치면 토끼 이렇게 패잖아요. 이렇게 한 대씩. 그리고 철수 엄마는 약간 좀 이 어머님답지 않게 되게 이 머리도 파랑색이시고 약간 이 외적으로 되게 매력적이시고.
그니까 큐 돌릴 때 이딴 짓거림하고 시더술이나 해달라해요.
근데 이 훈이 어머님은 좀 존재감이 없어요.
천 몇이야해요.
아, 이 훈이 어머님이 아니라 철수 어머님이 나왔어야 됐는데. 이거는 벨붕 다쿠입니다. 자두 엄마는 누구예요? 스폰지밥이 엄마가 있어요.
지우 아빠 마임맨 아니었음.
<laughs> 스폰지가 왜 엄마가 있어요? 어허! 자두 엄마 대 스폰지밥 엄마. 근데 자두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근본 없는 캐릭터인가요? 스폰지밥 엄마는 스폰지밥이라는 유서 깊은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분이기 때문에 다 인정합니다. 국산 애니는 취급 안 하시는 건가요? 자두가, <laughs> 자두 엄마. 김난양 씨네요, 이 성함이. 안녕 자두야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자두 엄마 김난양 씨인데, 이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 애니메이션을. 어? 자두 어머님 어렸을 때는 되게 미인이셨네요. 근데 또, 오, 이 점은 또 플러스긴 한데, 그래도 이 근본, 미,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 스폰지밥에서 나오는 스폰지밥 어머님을 이기기는 쉽지 않나, 쉽지 않지 않나 싶습니다. 뚱이 엄마 대 복미선. 이 복미선 씨는 짱구 엄마 이렇게 안 나오고 그냥 복미선으로 나오네? 그러면은 자두 엄마도 김난양 이렇게 해주지. 자두 엄마 말고. 이거는 뚱이 엄마는 사실 저 한 번도 작중에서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짱구를 봤으면서 짱구 엄마를 안 봤다? 그건 말이 안 돼. 짱구 엄마는 매화 나오고 그리고 엄청나게 이 작중에서 존재감이 큰 인물이기 때문에.
뚱이 엄마가 이 서양에서 인기 많은 체형이라서. 저는 짱구 어머님을 고르도록. 와, 이건 없어, 어렵다. 철수 엄마 대 유리 엄마? 와, 이거 어렵다. 이 철수 엄마, 어머님은, 철수 어머님이랑 유리 어머님은 둘 다 이 각중에서 상당히 비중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이 훈이 어머님은 제가 아까 좀 개무시하긴 했지만, 이 철수 엄마? 이 약간 짱구에 나오는 어머님들 중에서 가장 약간 세련된 이 신여성의 이미지를 가진. 아, 그리고 유리 어머님은 이 되게 착하시고 평소에는 성격도 좋으시지만은 조금만 화가 나면은 화장실에 토끼 인형 가가지고 가져가가지고 토끼 인형 좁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 이 갯모에.
철수 엄마는 비치 유리 엄마는 지고지순 반전 매력.
철수 엄마 비치, 유리 엄마 지고지순 반전 매력. 철수 엄마가 왜 비치예요, 근데? 그 근거 있는 얘기입니까, 그게? 철수 어머님도 조신하시고 이 반전 매력 있으실 수 있죠. 지고지순하시고 막. 철수 엄마 바람 폈어? 아빠가 바, 아빠가 바뀜? 중간에? 철수 아빠. 철수 엄마가 철수 아빠 몰래 바람을 폈다는 증거들 모음. 어? 당신 누구야? 갈색 머리 당신 누구야? 철수 아빠는 분명히 파란 머리인데. 와, 이렇게 착하게 생긴 분이. 와, 이거는 이 유부녀 월드컵에서 바람을 핀다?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어요. 이 심지체가 올곧지 않으신 분은 저는 바로 유리 엄마로. 아, 진짜 고르기 싫다, 이거는. 아따 맘마 엄마도 솔직히 고르기 싫은데, 이, 이거 이름 뭐지? 괴짜 가족인가요? 괴짜 가족에 나오는 진 엄마는 진짜 진짜 너무 고르기 싫어. 와, 오.
<laughs> 텅구리 맘 대 진구 맘. 와, 이 진구 엄마는 안경을 끼면은 진구랑 눈이 똑같은데 안경 벗으니까 완전 미인이시네요.
정수씨 자꾸 프라니쉬가 방송 키면 정수씨 방송 자주 킨다고 소리 돌리네요.
반면에 이 텅구리 맘은 이 텅구리를 뒤에 숨기는 이 모성애를 보여준 이 모습.
유유 빨리 고소해주세요.
근데 진구 맘이 안경 벗으면 저렇게 예쁘면은 진구도 안경 벗으면 잘생겼나? 진구 안경 벗으면 어?
솔직히 남자라면 텅구리 엄마지.
잘생기지는 않, 않은 것 같아요, 진구는. 그래서 진구 엄마 대 텅구리 맘. 이 텅구리 엄마의, 텅구리 맘의 이 본인 자식을 뒤에 숨기는 이 모성애는 물론 존경할 만한, 존경해서 마땅할 만한 것이지만, 이 진구 어머님의 이 안경을 벗었을 때 그 갭 모에라고 하나요? 그 매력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텅구리, 텅구리맘 팬분들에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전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 다른 모습, 원래 모습과 되게 색다른 반전 매력, 갭 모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구 엄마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코 엄마, <laughs> 마루코 엄마, <laughs> 둘리 엄마, 암컷. 이 둘리 엄마도 그 극장판에 보면은 이 해외 외계 행성에서 그 해적들 나오는 그 편에서 보면은 둘리를 살리기 위해서 해적들에게 칼에 찔려서 죽지 않나요?
아, 크크 텅구리 유미도 가면 벗으면 반전 매력인데.
제가 알기로? 제가 기억하기로? 상당히 제 심장을 울리는 장면이었거든요. 그 외계 해적단에 만나서 이 둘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칼에 찔려서 죽는 그 모습, 이 희생정신 상당히 감동적이었기 때문에. 얼음별 대모험 말하는 거임? 네, 얼음별 대모험 맞는 거예요. 외계로 떠나가지고 둘리가 둘리 엄마 만났는데 이 외계 해적들한테, 그 해골들한테 쫓겨가지고 결국 마지막 순간에 둘리 엄마가 칼 대신 찔려서 죽는. 그래, 그에 반면에 마루코 엄마, 마루코 엄마는 이 작품 내에서 하는 게 별로 없어요. 잔소리 말고는. 이 작품 내에서 비중이 인상 깊지도 않고 딱히 하시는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둘리 엄마의 단기 임팩트를 이기지는, 이기기 쉽지는 않지 않을까.
둘리 엄마는 극장판에만 나왔는데 비중이 훨씬 적은 거 아닌가요? 이 작, 출연하는 작품은 적긴 하지만 이 단기간 임팩트, 저는 되게 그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 극장판에서 그 둘리를 지키고 죽는 그 단기간 임팩트, 임팩트도를 수상. 근데 기준이 뭔가요? 기준은 당연히 제가 제 마음대로죠, 당연히.
마루코 엄마 꼬시면 마루코가 문틈 사이로 몰래 봐가지고 지금 선 넘으면 되는가요?
그렇기 때문에 둘리 엄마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씨튜브 유바이언들아, 구독하고 봐. 구독도 안 하고 보고 있어.